이 부분도 좀 많이 걱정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삼월 초에 있는 여러분들 예상보다 삼 주 빨라진 요 일정에 대비하기 위해서 월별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이렇게 좀 가이드를 드려봅니다. 합격생 영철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음, 얼마 전에 소방청에서 나온 보도자료 다들 보셨을 겁니다. 소방청에서 시험 일정을 조금 당긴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이 부분 관련해서 제가 좀 어떻게 여러분들 대비를 해야 되고 공부를 해나가야 될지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소방 일정, 그 다음에 월별 해야 될 것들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그 다음에 학습법 및 결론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보통 시험일이 삼월 말입니다. 올해도 그렇고요, 작년도 그렇고 보통 삼월 말에 치러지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삼월 칠일로 예정이 되어 있다. 그렇게 할 것 같다. 이렇게 보도자료를 소방청에서 발표를 했고요. 체력시험일이 문제죠. 보통 필기시험 치르고 한 달 뒤에 치르는 것을 삼월 중이라고 이렇게 보도자료에 내보냈습니다. 이 부분도 좀 많이 걱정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삼월 초에 있는 여러분들 예상보다 삼 주 빨라진 요 일정에 대비하기 위해서 월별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이렇게 좀 가이드를 드려봅니다. 재시생도 뭐 이 년차, 삼 년차 다양하게 계시겠지만 일단 올해 시월까지는 과목별 기출 오 회독을 완료를 해주세요. 여러분들 기본, 그 다음에 심화 강의는 이미 다 들으셨을 거고 뭐 두 번, 세 번 들으신 분도 계실 거고 내가 조금 부족한 과목은 올해 뭐 칠월, 팔월 중에도 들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각 과목, 어, 소방법규, 소방학, 개론, 행정법 과목별 기출 오 회독은 최소 오 회독은 올해 시월까지는 좀 완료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이것을 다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아직 못한 재시생분들, 좀 점수차가 크게 떨어지신 분들은 요 과정 잘 완료를 해주시고요. 올해 십일월, 십이월에는 요 부분 중요하죠. 단원별 기출에서 모르는 것, 내가 몇 번 회독을 해도 부족한 부분이 있으셨을 겁니다. 이십 회독 하신 분도 계실 거고 십 회독 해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여기서 내가 좀 부족한 거나 모르는 것 있을 때 요약 강의라든가, 어, 문제풀이에서 좀 발췌 수강을 해서라도 요 재시생분들은 십일월, 십이월 잘 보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일월 되면은 이제 단원별, 그 다음에 동형 모의고사에서 다량 학습을 해주실 수 있는 기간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과목당 두 명 이상의 선생님 것 문제집을 사서 풀어주셔서 감각을 길러주시는 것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월에 뭐 행정법 최신 판례 숙지하고 여러분들 단거나 마무리하는 과정들 이렇게 해오면서 내가 단원별로 숙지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마무리하는 시간 가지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초시생분들입니다. 초시생분들은 상대적으로 이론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더, 어, 뒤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가뜩이나 지금 공부 시간이 삼 주 짧아져서 매우 불안해하실 텐데 올해 십이월까지 이 과정들 잘 숙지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재시생분들과 달리, 어, 초시생분들은 올해 오월 혹은 뭐 칠월부터 시작하셨을 텐데 지금 올인원 이론 혹은 기본 심화 강의 열심히 듣고 계실 겁니다. 요거 한 시간짜리 강의 들었으면은 한 시간 이내에 복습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집중하시고 복습 잘 해주셔야 이 똑같은 강의 두 번, 세 번 안 듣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과목별 기출을 똑같이 오 회독 완료하는 시점 올해 십이월 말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빨리 끝나면 좋겠지만 제가 현실적으로, 어, 수천 명의 수험 상담을 해보고 소방분들도 많이 컨설팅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과목당 분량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 하시는 게 이 기간에 잘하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월부터 이월 중순까지는 아까 재시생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단원별로 내가 기출 회독을 했고 기본 강의를 들었지만 복습을 했지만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 보완하는 시간 이렇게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월 중하순에 상대적으로 재시생분들보다는 뭐 동형훈련, 전범위 모의고사나 이런 전범위 모의고사 훈련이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이 기간 동안에 이 정도 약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행정법 최신 판례 숙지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공부 시간이 어, 이 년 삼 년 하신 분들보다 짧기 때문에 동형 모의고사나 여러 모의고사 푸는 데 있어서 조금 덜 풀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문제 풀이량이 좀 적더라도 요 과정, 지금 올해 십이월 달까지 해야 되는 과정만 잘 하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합격하는 데 지장 없으니까 요 부분을 중점적으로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시생, 재시생, 어, 시기별로 좀 나눠봤고요. 마지막 학습법 및 결론을 좀 조언 드리겠습니다. 제가 소방시험 치르고 나서 올해 사월 이일에 어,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 오류도 많고 소방청에서 좀 미진한 부분이 많아서 아, 좀 많은 분들이 이제 화도 나셨고 학생분들이 참 답답해 하셨을 텐데, 왜냐하면은 작년에는 너무 기출 위주로 이제 잘 냈죠. 잘 내긴 했는데 그랬더니 컷이 너무 올라갔고 쉽게 내니까 또 올해는 막 이상한 거에서 문제를 많이 집어넣었어요. 이런 거 사 번 같은 거 틀려도 상관없는 문제, 시행령상에서 아 사상자의 보상금액 이런 거는 갖다 버려도 됩니다. 하지만 수험생 입장에서는 이걸 시험장에서 맞닥뜨렸을 때 이건 어? 나만 모르는 건가? 단원별 기출 숙지가 잘 안 돼 있는 학생들은 이게 불안해서 오 번, 육 번 뭐 계속 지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이렇게 펼쳐졌었어요. 하지만 이런 이상한 문제 틀려도 여러분들 합격하는데 충분히, 어, 합격 컷을 넘을 수 있고요. 제가 그 시험 직후에 사월 이일, 올해 삼월 시험 치르고 나서 사월 이일에 좀 분석 방송을 하면서도 요 정도만 맞아도, 어, 충분히 필기 합격뿐만 아니라 체력까지 했을 때 안전하게 합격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과목별로 그래서 소방학이랑 법규가 어렵기 때문에 요 정도만 맞아도 충분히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상한 문제 나와도 여러분들 합격에 틀려도 이거 지장 없으니까 요런 문제 시험장에서 의연하게 대처하시고 그냥 버릴 문제 버려주시는 것, 그런 자세가 필요하고요. 이렇게 합격선 올해 서울 소방 같은 경우에 남자는 이백삼십이 점, 여자 공채는 이백사십사 점, 요 정도 형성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당황하지 말자. 이사, 시험장에서 이상한 문제가 나오거나 이랬을 때 나만 모르는 게 아니고 이상한 문제가 많을수록 컷이 떨어진다. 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이랑 이십오 년 중간 정도의 난도로 출제를 하면 좋겠는데, 아, 참 소방청이 아직 문제 내는 스킬이라든가, 어, 이런 게가 조금 부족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좀 바람은, 어, 좀 적절한 난이도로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이 합격할 수 있도록 이 소방관이라는 이 위대한 직업을 여러분들 열심히 준비하시는데, 어, 여러분들 노력의 그런 결과가 합당한 결과가 나오도록 시험이 출제가 되기를 저도 바라고요.
내년 시험 음, 좀 빨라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당황할 수 있는데 제가 좀 가이드를 드려봤습니다. 내년 이맘때는 여러분들 이렇게 최종 합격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직업 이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비도 많이 오고 또 더운 여름에도 우리 소방 준비하시는 분들 내년 삼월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는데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지금 하고 계신 과정들 잘 숙지해 주시고 저도 여러분들 합격, 그 다음에 학습에 도움 드릴 수 있도록 꾸준히 영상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